505년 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의 기치를 걸면서 이 거대한 종교 세력의 형식주의, 그리고 종교가 오히려 우리의 자유함과 복음을 누르고 있는 것에 대항하여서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를 짓누르는 것은 세속이죠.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종교개혁은 어떻게 이 세상을 힘있게 변화시키며 사는 일에 승리할 수 있을까? 이 시대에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할 종교개혁이라고 믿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하나님 쪽으로 동화되어서 변화되는 거죠. 이 변화의 목적이 있는데 변화의 목표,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겁니다. 이게 목표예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분별되어질 때 선한 뜻, 그러므로 우리는 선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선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는 선행을 행해야 된다는 거죠. 선을 행하되 지지 말고, 악에게 지지 말고 끝까지 악이 혹 선을 행하는 너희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그 핍박을 이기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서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교훈해 주는 것이 베드로 전서의 전체 이 메시지인 것이죠. 이런 선한 싸움을 계속하는 성도들 가운데 특별한 덕이 하나 나타나는데 소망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세상에는 가공된 희망은 있는데 진짜 소망은 없어요. 왜냐하면 진짜 소망은 부활해서 생기는 거거든요. 진짜 소망은 부활해서 생기는 건데 세상에는 부활을 알지 못합니다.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요, 마지막에 대해서 자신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끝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의 매력 중에는 참다운 인내가 거기에 담겨 있어요. 마지막이 어떤지 분명하기 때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은 반드시 마지막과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끝이 아니라 부활이라는 사실과 연결시켰을 때 소망에 관한 바른 대답을 갖게 되는 겁니다. 적고 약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거대한 로마 제국의 문화를 바꿀 수 있을까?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높이고 그를 하나님 되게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